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짠 티치 체리 종이를 한번 봐볼 거야. 그럼 이제 먼저 짠 이렇게 종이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종이 하고 짠 여기 랜덤 그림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뽑아볼게요. 눈 감고 이게 역대급이고요. 이거 아 이, 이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열어볼게요. 아 어, 과연 어 레몬이다. 그렇지 지짠 저는 티티 레몬이 나왔고요. 그럼 이걸 감쪽같이 접고 한번더 뽑아볼게요. 뽑은 건없없집니다 잠깐만요. 음... 짠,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즐거운 마음으로. 우와, 체리다. 짠, 키치 체리. 다이미심이었어요 자, 그럼 이거 네개다엎어줄 때까지 놓아볼게요 다 잡고 또 마지막 하나 눈안 감고 보아도 돼요. 바로 이것은 쿠쿠냥입니다 바로 이것은 제가 맞췄죠. 뒤에 보면 이렇게 귀한 거. 진짜 귀여운 그림입니다. 자, 그럼 이 중에 귀여운 그림 하나를 골라서 일단 요거를 책처럼 만들어서 붙여볼게요. 다 붙여야 되는데 체리 먼저. 얘가 체리였나? 얘는 베리고요 얘가 체리인가? 얘가 체리네요. 한번 열. 레몬, 그리고 짠이, 쿠쿠냥. 바로 얘입니다. 해가 여기 액자도 만들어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 중에 한 가지가 나왔어요. 가장 중요한, 이제, 진짜, 가장 중요한 칼킬 공부 시간이 왔습니다. 자, 그럼, 사진 내려놓고. 얘가 가그냥이래리링가얘우얘가 어, 베리네. 오 네, 베리를 먼저 치워주겠습니다 오늘 아, 샤이도 칠하는데 베리로 칠할래요. 자, 그럼 시작. 하나, 둘, 일단 나만의 베리입니다. and then

дэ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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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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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тэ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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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가는데 지금은 여기까지만 작게요 아쉽게도 다음에 만나고요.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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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